투자에 관심 있는 성형외과 전문의 닥터M입니다. 오늘은 2025년 6월 14일입니다. 3일 전에 원텍의 새로운 공시가 올라왔습니다. 김종현 창업주 회장님께서 자사주 매입을 했다는 공시입니다. 앞서 여러 번 김종현 회장님은 자사주 개인의 명의로 자사주 매입을 한 사례가 상당히 여러 번 있습니다. 이번에도 그때와 비슷한 금액 정도입니다. 약 1,000만 원대, 조금 더 자세히 말씀드리면 1,200만 원 정도 주가 9,900원 선에서 매입하셨습니다. 약 1,300주, 1,000만 원 정도 자사주 매입한 거 의미가 있을까요? 이렇게 반문할 수도 있습니다. 이 창업주는 누구보다도 해당 기업을 잘 이해하고 현재 상태에 대해서 잘 알고 계시는 분입니다. 이분께서 자사주를 매입한다는 건 아무래도 고무적인 신호일 수밖에 없다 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저는 코넥스 시절부터 투자했던 투자자로서 최근도 원텍을 계속 모아가고 있습니다. 최근 2분기 동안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한 원텍은 앞으로도 점점 상방으로 이동할 가능성이 많다고 느끼기 때문에 계속 매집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원텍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